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야. 제가 작년부터 아덴 앰버서더로 활동하고 있죠. 그래서 아덴 앰버서더로 활동하면서 다른 아덴 앰버서더 분들하고 종종 라이딩을 같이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가 되면서 어, 처음으로 다른 앰버서더 분들하고 같이 라이딩에 다녀왔어요. 아직은 좀 춥기 때문에 오늘은 남북을 다녀왔습니다. 한강을 통해서 한남나들목으로 간 다음에 한남나들목에서 먼저 남산을 갔어요. 다들 겨울에 많이 안 타기 때문에 초기화가 된 사람도 있고, 어, 이제 막 시즌 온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 남북을 갔어요. 현재는 이제 남산 국립공원 전 uphill이죠. 파랑 자켓을 입은 여성 라이더는 윤한나님이라고 이제 원래는 좀 잘 타시는데 초기화가 많이 되셨고, 왼쪽에 베이지색 자켓은 백예진님이라고 저희 시-, 새로 들어온 아덴 앰버서더 여성 라이더 분이십니다.
후방캠 찍고 있어요.
네?
지금 후방캠 찍고 있어요.
아이고, 안 되는데.
한나씨가 정말 초기화가 정말 많이 돼가지고 반지스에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정말 힘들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현재 남산을 굉장히 천천히 가고 있는데도, 어, 굉장히 힘들어 하고 있습니다.
자기 페이스대로.
자기 페이스가 아니라 이제 남자들, 잘 타는 남자들 페이스를 따라 타다 보면은 너무 힘들어서 금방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오르막에서 각자 <laughs> 페이스대로 올라가자고 하고, 어, 저희는 천천히 가고 있어요. 저희는 천천히 가고 있는 여성 라이더 분들은, 어, 더 천천히 오고 있고, 이날 바람이 굉장히 찼는데 날씨는 그래도 좋더라고요. 여기서 직진 신호를 받고 이제 남산 약수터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직진 신호인데 차들이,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저 차들은 이제 신호를 무시한 거거든요. 직진 신호에다가 방금 우측에는 신호등이 켜진 그런 상태인데, 음, 아무튼 뭐 이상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남산 약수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굉장히 고각이죠. 이상하게 남산 uphill 본격 구간보다 이 약수터 초입으로 가는 구간이 더 경사도가 엄청 심한 것 같아요. 동호회에서 라이딩 오면 보통 불나방들이 여기서 빨리 가더라고요. <laughs> 여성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서 잠깐 숨만 돌리고 그 다음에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남산 uphill 구간도 자기 페이스대로 천천히 올라가면서 사진도 찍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남산 uphill 구간은 차량이 통제되고 버스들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버스들이 올라올 때만 잘 비켜주고 그렇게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 버스가 오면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그때 다 같이 이제 비켜주고 버스가 잘, 음, 방해받지 않고 지나갈 수 있게 비켜주고 하면 돼요. 저희가 이날 그냥 남북을 타는 게 아니라 중간에 낙산공원이었나? 낙산공원 굉장히 데이트 코스로 유명한 데인데 경사도가 어마무시하죠. 저희가 색다른 코스로 가보려고 이번 라이드를 처음 와본 거여서 낙산공원 쪽으로 한번 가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경사도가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어 이제 초보자분들이 여성 라이더들 같은 경우는 끌바할 확률이 <laughs> 굉장히 높아 보이는 그런 극악무도한 코스더라고요. 현재는 여기가 이제 낙산공원 쪽으로 올라가는 어, 오르막 구간이고, 지금 보이시죠? 댄싱으로 가는데도 거의 자전거가 멈출 것처럼 어, 거의 앞바퀴가 들릴랑 말랑 할 정도의 느낌이 날 정도로 경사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경사도가 굉장히 셌는데 아덴 임 과장님께서 갑자기 도발을 이제 거시면서 병리픽이 발생을 했죠.
오, 야, 살아있는데.
아덴 임 과장님은 참고로 탑스피드 엠씨티 팀 소속으로 예전에 굉장히 잘 탔었어요. 예전에 굉장히 잘 탔었고 현재는 육아에 전념하고 계신 그런 라이더입니다.
어디 갔어?
<laughs> 아무튼 여기 경사도가 굉장히 심해서 저기 저 여성 두 분 끌바하는 거 보이시죠? 경사도가 정말 굉장히 셌어요. 그래서 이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적인 코스로 남북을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laughs>
일로, 일로, 일로 가보자.
제 후방캠의 카메라 이제 시강, 시선 강탈하고 오신 임 과장님의 어, 앙증맞은 그런 모습이고, 현재 여기도 아까 낙산공원 쪽에서 쭉 올라가는 길인데 길들이 굉장히 예뻤어요. 길들이 골목골목이 굉장히 예뻤고 대신에 경사도가 굉장히 셌다. 근데 임 과장이 또 도발을 해서 한번 저도 응, 응해줍니다. 그래서 현재 굉장히 열심히 가고 있고 어, 앞에 사람과 자전거를 조심하면서 가고 있는데 임 과장이 마지막 스프린트 굉장히 세요. 그래서 어, 굉장히 육아를 해서 초기화가 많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라스트 한 방은 역시 살아있는 탑스피드 엠씨티 팀 소속의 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laughs> 아무튼 그렇게 어, 병리, 짧, 짧은, 짧은 잠깐의 병리픽을 한 다음에 후미들을 기다립니다. 이 코스가 저희도 이날 처음이어서 이 중간중간 길을 굉장히 많이 헤맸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남부 코스를 추천드려요.
색다른 남부 코스.
이런 구석구석 다니는 거 좋아하시면은 뭐 갈만한데 뭐 길 잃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면은 그냥 어 일반적인 코스로 가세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인원들이 데려오면 이제 따, 다른 사람들한테 욕먹을 수 있기 때문에 벙짱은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laughs> 경사도가 굉장히 센 구간이 많더라고요.
그럼 아까 그 빨간색 거기 거긴가? 어? 잘못 왔대요. 야야야야야야야.
이렇게 실컷 올라왔는데 길 잘못 잃었다 하면 이제 보통 벙짱 쿠사리 굉장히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벙짱은 길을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아무튼 저기까지 왔다가 길을 계속 헤매가지고 결국 저희는, 어, 포기를 하고, 어, 큰 길로 가서 일반적인 남북 가는 코스로 왔어요. 그래서 현재 북악 아리랑 쪽으로 이제 거꾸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방향이고요. 공도이기 때문에 차를 주의하면서 그렇게 후미를 붙이고 라이딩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 구간도 경사도가 은근 꽤 있기 때문에 초보자나 여성 라이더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차도 계속 오기 때문에, 어, 저는 뒤에서 천천히, 어, 후미를 맡으면서 올라갔어요. 경사도가 꽤 있죠. 뭐 대부분 구간들이 경사도 꽤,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획득 고도가 굉장히 꽤, 어, 키로수 대비 많이 나왔던 그런 라이딩이었어요. 일로 좌회전 들어가면 이제 북악 아리랑, 북악 아리랑 가는 길이죠. 북악 아리랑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여태까지도 uphill을 굉장히 많이 탔고 했기 때문에 저기 한나 씨나 예지 씨나 엄청나게, 어, 힘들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이제 제 후방캠을 사랑해준 임 과장이 또 이제 손을 흔들고 <laughs> 우리 구독자 형님, 형님들께서는 남자 라이더가 나오는 걸 별로 원치 않겠지만, 어, 뭐 그렇다 여성 라이더만 찍어, 찍으러 다닐 수는 없잖아요. 아무튼, 아무튼 여기 북악 아리랑도 천천히 다 같이 올라갔어요. 음, 다 같이 인사를 하러 나온 그런 시즈논 앰버서더 라이딩이기 때문에 뭐 이게 레이싱 모드다 운동 모드 뭐 그런 건 아니고, 어, 다 같이 리커버리 하러, 어, 누구에겐 리커버리고 누구에겐, 어, 운동인 뭐 그런 <laughs> 어, 그래서 아리랑도 이렇게 열심히 올라왔고 마지막에는 자기 페이스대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예지씨 거의 다 올라왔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한번 앞으로 슥싹슥싹 나가고 있고, 어, 북악에 도착하면서 라이딩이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는 일상적인 라이딩 뭐 그런 영상이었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